안녕하세요. 어, 유월 십칠일 수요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묵상한 예수님, 예수님은요, 남자의 머리가 되시는 분입니다. 자, 오늘 본문, 예, 오늘 본문은요, 반드시 이천 년 전 헬라 사회와 그리고 고린도 교회의 상황, 이걸 염두에 두고 이해해야만 합니다. 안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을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생각하면서요, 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아멘. 자, 여기서 말하는, 어, 기도나 예언은 교회에서, 어, 열리는 예배, 공예배를 뜻합니다. 자, 바울은요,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남자는 머리에 무엇을 쓰지 말아야 한다 라고 권면합니다. 자, 그 이유는, 어, 당시 사회에서, 어, 머리에 무엇을 쓰는 것, 그건요, 자기가 어떤 사람의 종이라는 걸 뜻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뭐였냐? 이때 당시 고린도시에 있었던 노예시장에서 그 거래되던 남자 노예였습니다. 그 남자 노예들은요, 머리에 뭔가를 씁니다. 뭔가를 씀으로 해서 자기가 어떤 사람의 종이라는 것을 표시했습니다. 자, 따라서요, 교회 예배에서 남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면 그건 자기가 사람의 종이라는 걸 뜻했기 때문에 바울은 쓰지 말라고 권면했습니다. 자, 남자의 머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자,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어, 남녀 중에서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을 대표합니다. 칠 절 말씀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아멘. 따라서요, 남자가 무엇을 씀으로 머리를 가리면 그것은 교회 예배에서 나타나야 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으로 간주됐습니다. 자, 이런 이유에서도요, 머리에 쓰지 말아라 라고 권면했던 겁니다. 자, 아무튼요, 예, 시대가 변한 오늘날에도 그리스도는 분명 남자의 머리가 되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여자의 머리가 되는 남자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자, 그리스도가 남자의 머리가 되시면요, 창조주 그리고 구속주 그리고 피조물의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분명 이건 주종 관계를 의미합니다. 주종 관계예요. 자, 하지만요, 남자가 여자의 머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주종 관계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 이건요, 창조의 원리를 따라서 여자가 남자에게서 나왔고 아담의 갈비뼈에서부터 나왔죠. 예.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정하신 가정의 질서, 그 질서를 따라서 남자가 가정을 대표하기 때문에 아내의 머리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당시 교회 예배에서 여자가 자신에게 머리가 되는 남자가 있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가라고 이렇게 가려라 라고 바울이 권면했던 것입니다. 또한요, 이때 당시 고린도 사회에서 머리에 무엇을 쓰지 않는 여자들, 그 여자들은 대부분 창녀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앞서 우상의 제물, 그 제물이었던 고기를 먹는 문제 기억나시죠? 그 문제처럼요, 교회 예배에서 자신은 지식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세상 관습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머리에 무엇을 쓰지 않는 그런 여자들이 생겨났습니다. 사실 이건요, 오늘날 관점에서 보면 전혀 문제거리가 아닙니다. 예, 쓰든 말든 그 아무 문제 없어요. 예. 하지만요, 이때 당시에는 이것 역시도 파장이 큰 문제였습니다. 자, 믿음이 약한 교인들 중에서요, 이런 일로 인해서 시험에 드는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불신자들 역시도 교회라고 하는 곳이, 아, 그곳은 창녀들이 모여서 성적으로 난잡한 일을 벌이는 곳이구나, 이렇게 오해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아멘. 자, 그래서 예, 바울이 뭐라고 하는 거죠? 바울은요, 교회 덕을 세우기 위해서 예, 여자에게 어, 교회 예배에서 머리에 무엇을 쓰라고 권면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 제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그건 바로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어, 솔직히요, 저는 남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여자가 받는 차별을 잘 실감하지 못합니다. 예. 가뜩이나요, 저는 우리 집의 존귀한 큰아들이었습니다. 예, 말 다 했죠? <laughs> 자, 따라서요, 이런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라도요, 여자의 입장을 잘 생각해 봐야겠다라는 겁니다. 남자가 여자의 머리가 되고요, 어, 그리고 가정의 가장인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남자가 여자보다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면 이건 큰 오산입니다. 자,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아멘. 남자 없이 여자 없고 여자 없이 남자도 없는 법입니다. 세상은요, 남녀를 차별해도 주님 안에서는 남녀가 모두 동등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창조의 순서가 다를 뿐이죠. 남녀 모두 한 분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입니다. 자, 머리가 몸을 위해 존재하고요, 몸도 머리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요, 저도 제 아내를 위해 존재하는 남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성경은요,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요, 여자의 영광은 남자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요, 오늘도 저는 아내가 더욱 영광스럽게 빛날 수 있도록 더 아끼고 사랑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남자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님, 감사합니다. 어, 정말 주님으로 인해서 어, 남자가 이 땅에서 가치가 있고 저 역시도 가치가 있다는 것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또한 어, 여자도 어, 하나님 한 분 아버지로부터 났기에 어, 주 안에서 동일한 가치가 있다는 것 역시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 주님 아내를 더 아끼고 사랑하며 또 아내 역시도 어, 저를 사랑하며 함께 아름다운 가정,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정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를 어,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를 생각하며 아내를 더 아끼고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